다음 버클리 이어 트레이닝 일 챕터 오 오십오 페이지 육 번. 자, 육 번은 피해갈 수 없는 우리 성욱씨. 자, 리듬 먼저 할까요?
예.
리듬 먼저. 자, 해보죠. 일. 자, 도돌이표 지켜보죠. 일, 이, 삼, 사.
땅, 따, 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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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따, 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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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따, 다, 단, 땅, 땅, 따, 다, 단, 땅, 땅, 따, 다, 단, 땅, 땅, 따, 다, 단, 땅. 딴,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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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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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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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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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드라이 솔페지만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도, 미, 레, 도, 라, 솔, 라, 도,
한 박에 하나씩. 일, 이, 삼, 사. 도, 미, 레, 도, 라, 솔, 라, 도. 자, 도돌이표 무시하고 다음.
레, 레, 미, 파, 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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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레, 미, 도, 레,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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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레, 도, 레, 미, 솔, 라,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미, 도, 도, 솔, 라, 솔, 파, 미, 파, 솔, 미, 도.
좋아요. 자, 음을 갖고 그러면 다 같이, 다 같이, 모두 다 같이 박자는 메트로놈 한 박에 하나씩. 도, 미, 레, 도, 라, 솔, 도. 원, 투, 쓰리, 포. 도돌이표 무시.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레, 레, 미, 파, 레, 미, 도, 레, 미, 도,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솔, 라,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미, 도, 도, 솔, 라, 솔, 파, 미, 파, 솔, 미, 도.
다들 여러분 환자, 환자 같아요, 환자. <laughs> 도, 솔, 파, 파, 레, 파. 자, 최대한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집중하면서, 물론 좀 높으면 낮추면 돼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도, 도, 솔, 라 하시면 되겠죠. 투, 쓰리, 포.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도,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레, 레, 미, 파, 레, 미, 도, 레, 미, 도, 레, 레, 미, 파, 레, 미, 도, 레, 미, 도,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솔, 라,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미, 도, 도, 솔, 라, 솔, 파, 미,
파, 솔, 미, 도.
좋습니다. 자, 정확하게 다 잘하셨고 음정만 이제 정확하면 모든 게 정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도돌이표 무시하고 다시 한번 해보죠. 셋, 넷. 도, 미, 레, 도, 라, 솔, 라. 원, 투, 쓰리, 포.
도, 미, 레, 도, 라, 솔, 라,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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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레, 미, 도, 레, 미, 도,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솔, 라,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미, 도, 도, 솔, 라, 솔, 파, 미, 파, 솔, 미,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남자팀, 어, 우리 멜로디 듀엣이라고 있죠? 여자팀은 위에, 남자팀은 아래. 자, 일단 각자 알아서 리듬 연습만 해보죠. 꼭 일 분 있다가 시작을 해볼게요. 자, 리듬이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드라이 솔페지만 연습을 하시고, 드라이 솔페지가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솔페지에 피치를 붙여서 직접 불러보시고. 자, 같이 한번 해보죠. 원,
어떻게 하죠? 따로따로.
아니요, 멜로디 다 같이 완성본.
위에 거를 같이 하나요? 아니면 따로따로 하나요?
예, 남자분들은 낮은 음자리표, 높은 여자분들은 높은 음자리표. 자, 원, 투, 쓰리, 원, 투, 고!
도, 솔, 미, 레, 미, 솔, 파, 미, 레, 도, 솔, 미,
자, 도를 다들 잊어버리셨네요.
도, 레, 도, 레, 미, 파, 솔, 레, 미, 파, 솔, 도, 솔,
원, 투, 고! 도, 레, 미, 파,
솔, 미, 레, 미, 솔, 파, 미, 레, 도, 파, 라, 솔, 라, 솔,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파, 파, 미, 솔, 파, 미.
솔, 파, 미, 레. 왜 안 끝났죠? <laughs> 여자들은 다 끝났는데 왜 남자들은 안 끝났죠? 똑같은 악보인데. 자, 자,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을 그럼 좀 도와줘서 낮은 음자리표를 같이 한번 불러보죠. 원, 투, 고! 도.
솔,
아, 연습을 안 해서 그래요? 다시 조금 그러면 천천히. One, two, three, one, two, go! 소, 미, 미.
레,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파, 미, 솔, 솔, 파,
라, 음, 음, 음. 다시. 자, 어, 드라이 솔페지만 한 박에 하나씩 맞춰서 해보죠. One, two, three, four. 도, 솔,
미, 레, 미, 파, 파, 솔, 미, 파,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다시 처음부터 셋, 넷, 도, 솔, 미, 레, 미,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미, 파, 솔, 라, 파, 파, 네. 좋아요. 다시 마지막 셋, 넷.
도, 솔, 미, 레, 미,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파, 미.
좋아요. 피치까지 같이 해서 리듬은 무시하고 메트로놈 한 박에 one, two, go. 도, 솔, 미, 레, 미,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리듬이랑 같이 one, two, go. 도, 솔, 미, 레, 미, 솔, 파, 미, 레, 도, 솔, 미, 파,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솔, 파, 미.
좋아요. 자, 이제 여자분들은 원래 있던 우리 자리로 가기로 하죠. 자, 해볼까요? One, two, one, two, go!
도, 레, 레, 미, 파, 솔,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레, 파, 레, 미, 도, 레, 미, 파, 레, 미, 파, 솔, 라, 솔, 솔, 파, 미, 도, 라,
솔, 라, 솔, 파, 미.
<laughs> 왜 안 하고 남죠? <laughs> 자, 남자분들 연습 예, 잘 해오시길.